아니 어떤 여자가 10년 넘게 살면서 혼인신고 안 해요? 어떤 멍청이가? 예? 혼인신고 안 하면 내가 여보가 먼저 가시면 아무것도 나는 안 되는데 어떤 멍청이가 혼인신고 안 해요? 빨리 좀 그 동거녀 소리 하지 마세요. 내가 씨발 뭔 미쳤냐고. 내가 왜 혼인신고를 안 하냐고. 내가 사람을 좀 입을 좀 제발 좀 동거녀라니! <laughs> 그렇게 멍청해 보여요? 그런 것도 안 하고 살까봐 내가? <laughs> 나 어떻게 이제 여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겠다 진짜. 어떡하냐 나는 이제. <laughs> 너나 해 빨리 내년에 <laughs> 혼인신고.
그래.
다 무시하는 거 같잖아 안 해가지고.
아이. 혼인신고 5월달에 하거든요. 예. 그때 하고 나면 인정할게요.
뭔 소리야.